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수잔입니다. 코로나 4단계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? 다들 집에만 계셔가지고 엄청 답답할 것 같아요. 저도 세상이 나를 못 나가게 하니까 답답해서 미치겠어요 요새. 예쁜 옷 입고 꾸미고 논 게 언젠지 너무 가물가물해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좀 그 욕구를 충족시켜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일단 스킨케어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옷을 좀 많이 샀어요. 이번 여름을 힙하게 보내고 싶어서 그거 하울하면서 새로 산 옷들이랑 어울리는 룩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오, 아이브로우 좋다. 전 눈썹 진심녀이기 때문에 진심을 다해 눈썹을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 기본부터 잘해야 돼. 눈썹은 이런 느낌입니다. 우선 연한 핑크로 뷰러도 엄청 세게, 마스카라도 진하게 해줄게요. 이게 마스카라가 잘 받는 날이 있고 안 받는 날이 있는데 오늘 잘 받네. 반대쪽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 차이나지 않아요? 퍼프로 블렌딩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 따라란! <laughs> 이번 영상 젤라또팩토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 청하가 광고하는 거 봤는데 청하 너무 예쁘더라고요. 마스크를 쓰기 시작한 후로 뭔가 다른 보여지는 부분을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. 그중에 하나가 손톱인데 집콕하면은 셀프 케어가 되게 재밌잖아요. 젤리믹스로 셀프 네일을 해볼 겁니다. 첫 번째 옷을 제가 하얀색 원피스를 입을 거니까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 먼저 해주겠습니다. 재밌겠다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 checkerboard 패턴이 유행이잖아요. 잘 보이나? 우선 prep pad로 유수분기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걸 제거를 해줘야 잘 붙어요. 사이즈가 어떤 게 맞는지 한번 대봐요. 싹 들뜸 없도록 붙여주고 헉, 너무 예쁘다. 접어줍니다. 모양에 맞게 이렇게. 이거 귀엽겠다. 좀 더 작아야 되나? 안 맞아도 맞아야 된다. 오! 헉, 딱 맞아. 이 팁이 진짜 쫀득쫀득하거든요. 그래서 붙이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진짜 똥손인데 이렇게 하고 파일링을 해주겠습니다.
젤램프에 한번 구워줄게요. 헤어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사실 베레모를 쓸 거라서 베레모 쓸 건데 굳이 뭔가 헤어스타일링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, 저는 이렇게 앞머리 넘기는 게 습관인데 죽은 머리가 많아서 조금만 이렇게 해도 머리가 잘 빠지거든요. 근데 손톱 사이에 끼는 게 전혀 없어요. 이거 시스루 베레모를 샀거든요. 뭐 안 해도 되겠는데요? 헤어스타일링 첫 번째는? 귀엽다. 짠! 첫 번째입니다. 잠깐만, 이거 살짝 돌려야겠어. 이런 스타일의 오프숄더 원피스를 하나쯤 갖고 싶었는데 풀 착장하니까 꽤 괜찮은 것 같기도. 제 키가 163인데 허벅지 중간까지 오고 너무 귀여워요. 이 모자랑 목걸이랑 귀걸이랑 핀이랑 그 양증맞은 가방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. 소원 성취했네요. 이렇게 과한 공주님 룩 입어보기. 손톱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룩이어갖고 마음에 듭니다. 추억 남기기용으로다가 필카도 찍을 겁니다. 오랜만에 셀프 필름 카메라네요. 사실 종종 혼자 필카 많이 찍는데 영상으로 남겨보는 건 또 오랜만이야. 오케이. 테스트로 한 장. 자연광에서도 한번 찍어볼게요. 뭘 입어볼 거냐면 인생 원피스를 사가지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. 이것입니다. 엄청 얇은 골지니트 소재의 원피스예요. 한번 입어볼게요. 짠! 이렇게 h&m 원피스에 목걸이랑 귀걸이 해줬고 반지도 예쁜 거 꼈고요. 나염으로 된 가방에다가 귀엽게 안경 하나 걸어줬습니다. 이 원피스 진짜 편해요. 엄청 훌렁훌렁하고 소재도 얇고 뭔가 촉촉하고 시원한 소재예요. 그래서 홈웨어로도 괜찮을 것 같고 바닷가 가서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런 샌들이랑 같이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거 아니면 시크해 보이게 블랙 통굽이랑 같이 코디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다음 룩으로 넘어가기 전에 머리를 양갈래로 따줄 거예요. 네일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. 이게 리무버거든요. 발라놓고 이 모서리부터 살살살 밀어주면 자극 없이 잘 떼집니다. 따란! 이게 하나에 9,900원인데 이렇게 하루에 다 쓰다니. 요플레 뚜껑을 핥아먹지 않고 버리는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. 하하하. 어떡해, 이거 완전 비즈반지에 잘 어울리겠다. 진짜 귀여운데? 스마일을 붙이겠습니다. 이거 처음 받고 붙여봤을 때 한 2주 정도는 붙였거든요. 물론 권장 사용 기간을 지켜주는 게 좋지만 그런 걸 생각하면 9,900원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. 이번엔 아까 처음에 공주룩 때 썼던 모자의 흰색 버전을 쓸 거고요. 그리고 이번에 입을 옷도 롱 원피스인데 근데 그냥 이 위에다 입을 거예요. 이게 많이 파져가지고. <laughs> 짜잔! 이런 옷이에요. 귀엽죠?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 원피스? 안에 하늘색, 좀 전에 입었던 나시 원피스를 입었고 위에 입은 옷은 단독으로도 입어도 되는 원피스인데 제가 이게 너무 파여가지고 여기까지 파였거든요? 명치까지? 제주도 갔을 때 이렇게 입고 싶어요. 물론 이렇게 머리 닦고 베레모 쓰고 핀까지 쓰는 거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신발은 요 로우키샵에서 구매한 샌들 신어주면 진짜 귀엽겠죠? 이 모자랑 핀이랑 머리 닦고 투명 선글라스 낀 그 코디는 로우키샵에서 했던 코디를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. 제가 직접 코디한 척하면 안 되니까 코디 출처를 남겨봅니다. 안에 하늘 색깔 옷을 받쳐 입었더니 흰색 흰색 코디에도 이런 컬러풀한 네일이 잘 어울려가지고 기분이 좋으네요. 마음에 드는 코디입니다. 또 셀프 필카를 갈겨볼까요?
기역 니은 댄스를 쳐보아요.
많이 찍었다. 이번엔 이 디자인 붙일 겁니다. 이거 달 귀엽잖아.
완성! 이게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입어줬습니다. 그냥 편하고 무난하게 입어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프링 콤마의 와이드 팬츠를 입었고요. 다른 건 모르겠고 여러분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는 다들 한 번씩 꼭 살펴보세요. 이거 스프링 콤마에서 제가 두 번째 산 바지거든요. 같은 걸 두 개 샀어요. 하나 막 입고 하나 중요한 날 입으려고 두 개를 샀어요. 너무 편하고 너무 핏이 예뻐요. 그래서 블랙 네이비 팬츠 찾고 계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십시오. 너무 예쁩니다. 다음 옷은 이 가디건인데요. 이게 오늘의 마지막 옷입니다. 로우키샵에서 구매를 했고 원래 안에 나시랑 세트인데 저는 가디건만 입었어요. 이번 영상 내내 뭔가 힙한 스타일에 계속 도전을 했으니까 도전에 걸맞는 스타일의 옷인 것 같아가지고 바지는 마찬가지로 와이드 팬츠 입었고요. 그럼 필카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찍어볼까요? 저에겐 다이소 삼각대가 있었습니다. 이제 알았네? 촬영한 지 8시간 만에. 참 유튜버다. 여러분이 모르는 새에 제가 손톱을 바꿨어요. <laughs> 아, 선글라스 끼고 찍어야겠다. 여러분, 이제 밤이 됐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예쁘게 꾸미고 놀면서 뭔가 밖에 못 나가고 친구들 많이 못 만나고 이런 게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아요. 사진도 어떻게 나올지 너무 떨리고 내일 바로 현상소 가서 사진 맡기려고요. 일어나자마자 바로 바로 갈 겁니다. 너무 피곤해서 얼른 씻고 얼른 자야겠어요. 다음에 또 이런 시간 같이 해요. 아니 아니. 다음에 또 이런 시간 가져요. 또 제가 새로운 스타일의 옷들을 많이 준비해 오겠습니다. 저 이런 선글라스도 산 사람이에요. 저 믿으시죠? 안녕. <laughs>